안녕하세요, 레고언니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스테파니 플레이 큐브를 개봉하겠습니다. 밑에 실이 있어요. 이 실 스티커를 잘 떼주시고 오픈하면 짠! 여기도 큐브가 나옵니다. 오, 펄 보라색, 그다음 예쁜 하늘색이 섞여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박스 안에 설명서와 스티커, 브릭이 들어있습니다. 두근두근! 여기엔 어떤 동물이 들어있을까요? 스테파니에는 귀여운 강아지들이 들어있는데 과연 어떤 색상이 나올지, 저는 개인적으로 연보라 색상이 나오면 좋겠어요. 제발 연보라 나와라! 두근두근! 오잉? 하늘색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특이한 색상이네요. 귀여워요. 그러면 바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설명서와 벌크들이 있습니다. 오, 특수 브릭입니다. 예쁜 케이크를 만들고 있는 스테파니. 여기에 리본을 달아줍니다.
예쁜 케이크가 완성됐습니다. 이제는 초를 만들어줄 건데요. 이렇게 초도 짠! 예쁜 케이크! 모자와 헤어가 굉장히 예쁩니다. 주방 도구도 손에 끼워주겠습니다. 요 강아지를 꼽을 때는 여기 앞부분이나 아니면 뒷부분에 이렇게 맞춰서 꼽아주면 됩니다. 가운데를 하면 안 꼽혀요. 그래서 앞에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거나 뒤쪽으로 고정을 해주시면은 짠! 이렇게 고정이 잘 됩니다. 이제 큐브 안을 꾸미겠습니다. 여기도 스티커는 안 붙일 예정이고요. 여러분은 큐브를 싸서 예쁘게 스티커를 꾸민 후에 레고언니한테 자랑해주세요. 완성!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